구단 최초로 십팔 케이를 달성하고 단숨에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최고 실력의 외국인 선수로 등극한, 하마터면 작년에 삼성으로 케이비오 리그에 데뷔할 뻔했던 한화를 넘어 한국 야구 팬들 대다수가 좋아하고 아끼는 투수 코디 폰세는 늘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선수입니다. 팬 서비스에도 진심이어서 퇴근버스로 걸어오는 김서현, 류현진은 물론이고 다른 선수단 모두를 팬들에게 돌려보내 사인을 시키는 유쾌함과 진지함을 동시에 갖춘 폰세. 한국의 에이비에스 시스템 덕분에 마인드 컨트롤하는 힘도 생기고 더 자신있게 공을 던지기 시작하며 평균 구속까지 이 마일 증가하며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는 폰세는 지금도 류현진 한화 보고 한국에 한화에 왔다. 현진이 형은 우리 팀의 실질적인 리더다. 내가 그를 얼마나 존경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지금도 더그아웃에 같이 있는 걸 볼 때면 실감이 안 나고 너무나 좋다. 메이저리그에서 십 년 넘게 활약하고 케이비오에서도 수많은 발자취를 남긴 류현진과 함께 뛰는 건 엄청난 기회이자 영광이다. 미국에서부터 꿈꿔왔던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제 일 위 엘지와 선두 탈환을 꿈꾸고 있는 독수리 군단 한화가 이 점 오 경기 차이를 두고 잠실에서 삼 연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 모두가 출전하기 때문에 많은 팬들은 한화의 우세를 점치고 있는데요. 첫 경기는 황준서가 임찬규와 선발 맞대결을 펼쳤죠. 물론 여전히 폰세 선수를 내리깔면서 덩달아 한국 야구까지 까내리는 억까들이 있습니다. 한국 야구 수준이 일본에 못 미치는 증거다라고요. 하지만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뭐만 했다 하면 면박을 주고 은근한 눈치로 왕따를 만드는 상황에서 폰세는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 에이비에스로 딱딱 명확하게 답을 내리니 심판과 싸울 일도 스스로 감정 컨트롤에 실패할 일도 없는 데다 열정적이고 사랑 넘치는 응원이 가득한 한국 야구팬과 우상 류현진 선수 사이에서 폰세는 너무나 행복하게 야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층 밝아진 와이프와 Made in Korea 아기까지 힘을 실어주니 얼마나 행복할까 상상도 되지 않는데요. 오늘은 삼십 대에 접어든 나이에도 오히려 구속의 증가에 메이저리그 최상위 수준과 비교할 수준의 실력을 가졌을 폰세가 일본에서 우울증에 걸릴 정도로 힘들어했던 와이프가 한국에서는 대전 시민들, 동료 와이프들과 어울리며 러닝크루를 결성하기도 하는 등 한국에 완전히 적응한 외인 투수 폰세와 그의 아름답고 지혜로운 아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여기 남자라면 누구나 꿈꿀 만한 이상적인 배우자 덕을 톡톡히 보는 외국인 야구선수가 있습니다. 아름답고 선하면서도 현명하기까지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아내 덕분에 한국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데 이어 전 구단이 탐낼 정도로 멋지게 호투하고 있는 한화 폰세인데요. 일본에서 와이프와 함께 쌍으로 왕따를 당하며 재계약되지 못하고 사실상 방출됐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우상이 뛰는 한화로 이적하며 행복 야구하고 있기도 하죠. 그는 이미 다수의 케이비오 구단이 탐냈을 정도로 메이저리그 수준의 구위를 갖고 있는 명실상부 리그 최고 수준의 검증된 선수기도 하고요. 물론 다소 이르긴 하지만 벌써부터 팬들과 프론트 모두 그의 내년 재계약을 믿어 의심치 않을 정도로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이 예쁜 부부 역시 한국에서 쭉 살고 싶어하기 때문에 남은 시즌도 내년에도 이 가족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팬들은 사실 반쯤은 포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너무 잘해버리면 메이저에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겠다라고 말이죠.
냉정하게 보면 폰세는 사실 이런 선수가 한국에서 뛴다고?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선수입니다. 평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포심, 싱커, 커터, 스플리터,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우완 투수인데요. 인스텐션이 약 칠 피트, 그러니까 이 점 일 미터에 달하는데 메이저리그에서조차 상위 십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수준이라고 하죠. 그런데 폰세는 한국에 와서 이상하게 구위 폰세가 더 좋아졌다는 농담이 있을 정도로 이상하리만큼 한국에 와서 기량이 더 상승한 선수입니다. 원래 메이저리그에서는 전체 투수 평균 수준의 구속이었지만 케이비오에 입성하면서 갑자기 구속이 이 마일 가까이 증가하면서 메이저리그 기준으로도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구속을 갖게 된 겁니다. 사실상 메이저리그에서 선발로 뛰어야 하는 선수가 한국에서 생태계를 씹어먹고 있는 셈인데요. 하지만 폰세 선수에게도 크나큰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잦은 잔부상과 저조한 내구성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저 기준으로는 엄청 빨랐던 것도 아니고 타고난 신체가 투수라는 포지션을 하기에 무리가 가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좋지 않은 내구성과 잔부상으로 인해 일본 리그에서 꽤나 경쟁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니폰햄가에 재계약에 실패했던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사실 폰세는 최근 이 년 사이 국내 여러 팀으로부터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았던 선수기도 했는데요. 그의 다혈질 성격을 우려사항으로 꼽아 혀를 내두르고 도망가는 구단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폰세는 마운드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는 모습이 잦았는데요. 피치클록 위반, 보크 등의 장면에서도 폰세의 감정 기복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성격 때문에 일본에서 은근한 왕따를 당하기도 했고 말이죠. 실제로 와이프는 한 방송에 나와 일본에서 당했던 왕따 시절을 고발하기도 했는데요. 내용을 들으면 정말 음침하고 무섭습니다. 먼저 남편 폰세는 마운드에서 감정 표현을 숨기지 않는 승부욕을 보이는데요. 일본에서 선수 생활하던 시절에는 그런 그에게 경박하다, 일본의 예의범절을 배워 라며 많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그가 활동한 팀들은 일본 어느 지역보다도 보수적이고 경직된 풍습이 강한 곳이라 그 강도가 더욱 심했다고 하는데요. 프로 경기 중에는 화내지도 않고 감정을 숨기는 것이 관습이자 예의 정도였죠. 당연히 폰세의 감정 표현은 더더욱 용납이 안 되는 행동으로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경기 내용이 조금이라도 안 좋을 때면 외국 선수에 대한 일본 특유의 혐오가 노골적이어서 매우 힘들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결국 도망치듯 한국으로 건너온 뒤에는 신세계에 들어온 것처럼 완전히 다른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와이프는 먼저 와있던 와이스 부부와 친하게 지내며 마음의 평안을 찾고 곧바로 임신할 정도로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요. 폰세 또한 한국 팬들의 분위기에 단번에 매료됐습니다. 사람들은 매우 친절했고 새 경기장에서도 그의 세레머니에 팬들이 열광하고 맞장구를 쳐주며 즐겁게 소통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원했던 또 그와 스타일이 정확히 맞는 야구 응원 문화였죠. 확실히 이런 모습을 보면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긴 합니다. 뿐만 아니라 폰세가 한국에 완벽 적응하며 구위가 높아지는 데는 또 다른 비결이 있었으니 바로 에이비에스입니다. 볼과 스트라이크를 걸러내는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인데요. 카메라로 공 궤적을 추적해 판정을 내린 뒤 인간 심판에게 전달하는 이른바 로봇 심판인 것이죠. 일군 리그에 에이비에스를 도입한 건 한국이 세계 최초였는데요.
확실한 건 벌써 도입 이 년 차에 들어선 한국에선 주심, 선수와 감독이 스트라이크 볼 판정으로 얼굴을 붉히며 갈등을 빚는 장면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판정이 나와도 투수나 타자나 흠칫 놀라거나 황당한 표정을 짓지만 모두 같은 시스템에 같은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금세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양팀 더그아웃에 에이비에스 판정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이어폰과 태블릿이 지급되는 것도 불필요한 오해를 없애는 좋은 전략이었습니다. 에이비에스 판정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한 인간들이 기계 오류로 몰고 가려다 물의를 빚는 사건이 일어나자 이어폰이 추가됐던 건데요. 구단별로 코치나 전력 분석원이 경기 중 이어폰을 착용해서 불필요한 감정 노동을 사전에 줄여준 겁니다. 실제로 현재 에이비에스 추적 성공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며 오심을 이용하는 것도 경기의 일부인데 이걸 철저하게 배제하는 것이 불만스럽다는 극히 일부의 타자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찬성하고 호평하고 있다고 하죠. 물론 케이비오에서 오래 뛰던 투수들에게는 나쁜 상황이긴 합니다. 보통 투수들은 주심이 누구냐에 따라 그 주심의 스트라이크 존 성향을 기억하고 그곳을 최대한 공략하는데 이제 베테랑 선수들을 압살할 수 있는 구위를 가진 신인도 케이비오에서 빛을 낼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류현진만 봐도 에이비에스 볼 판정에 적응하지 못하다가 결국 빠르게 적응해 이젠 다시 언터처블 선발이 됐고 말이죠. 그리고 이런 큰 변화는 분명 폰세 선수에게도 엄청난 기회가 됐습니다. 수백억을 줘도 메이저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에이비에스 때문일 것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올 정도니 말입니다. 외국 선수들의 해외 생활은 경기 자체보다도 언어와 문화 등에서 가장 많은 고초를 겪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일본에서의 지나친 욕설과 경쟁 문화로 인한 둔갑감 탓에 경기력 저하를 경험한 폰세에게 모국에서도 받지 못한 응원과 선물, 가족까지 챙겨주는 한국의 소중한 관심은 늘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지금의 폰세 선수가 있기까지 스스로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정말 와이프의 지혜와 사랑이 큰 힘을 발휘한 게 아닐까 하는 근거 있는 확신이 가득하죠. 앞으로도 한국에서 쭉 살고 싶고 은퇴 후에도 한국에 눌러 살겠다고 말할 정도로 한국을 사랑하는 비공식 애칭 고본세 가족이 앞으로도 건강하게 즐거운 시간 보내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